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식량 테마 중에 돌아가면서 대장이 지금 나오면서 상승하고 있는데 얘는 아직 대장을 못했고 상승이 나오기 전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팜스토리라는 회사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해드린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십시오. 여기에서 설명해드리지 못하는 자세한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백광산업부터 먼저 보고 할까요? 바로 얼마 전에 큰 이슈가 있었죠. 제가 이거 혹시 5월 31일 여기 음봉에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소개해드렸던 때가 기억이 나나요? 제가 이거 이 날에 유리한 구간에서 잡으면은 이거 진짜 좀 괜찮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제가 이거를 사실 7,000원대 초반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까지 안 오고 그 바로 다음 날에 등을 시작해서 그냥 끝까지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이런 자리에서 무려 진짜로 한 60% 가까이 올라 버렸죠. 좀 너무 아쉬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목을 잡았더라면 크게 수익이 났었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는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하죠. 단타로서 이 종목을 매매를 많이 하기는 했어요. 많이 매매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6월 13일 그저께죠. 그저께 이거 <laughs> 일봉 보세요. 딱 봐도 뭔가 일이 났죠. 일이 났죠. 우리 1분봉으로 한번 이 차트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 날인데 6월 13일이죠.
1분봉입니다. 이렇게 해서 장 초반부터 10시 반까지 해서 무려 27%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살짝 내려와서 25% 구간에서 쭉 이렇게 횡보를 해요. 마치 상한가에 들어갈 것처럼 언제라도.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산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런 구간에. 그쵸? 근데 회사에 어떠한 뉴스가 악재가 나와버려서 무려 이 높은 27% 가까이 상승했던 이 종목이 29점 몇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거의 하한가 몇 호가 전까지 그냥 하락을 해버립니다. 거의 하한가까지. 그럼 변동성이 여러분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무려 60%입니다. 60% 변동성이. 이 얼마나 큽니까? 여기에서 미수로 사신 분들은 여기 그냥 바로 깡통이에요. 하루 만에. 이거 대응 안 하신 분들은요. 진짜 주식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기준 이탈하면은 이런 라인 이탈하면 잘라야겠죠. 자르는데 못 자르고 있다. 못 자르고 있다 하면 적어도 이런 구간에는 뭐야? 왜 이렇게 빠지는 거야? 하면서 회사에 무슨 악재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바로 이 뉴스입니다. 200억 횡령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된 거죠. 그래서 검찰이 백광산업을 압수수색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와서 이렇게 진짜 급락을 하게 됩니다. 급락을. 이거 보면 그냥 바로 던져야 됩니다. 이거는 거래 정지를 당할 수도 있고 상장 폐지 사유가 됩니다. 이거 그냥 과대 낙폭이니까 반등은 주겠자고 버티다가 그냥 날아갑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버티다가 오늘 더 빠지죠. 오늘 더 빠집니다. 여러분들 이런 건 꼭 대응을 하시고, 저런 진짜 천재지변 같은 악재가 가끔 가다가 나오기 때문에 기사나 이런 그 악재들을 확인한 순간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던지십시오. 다른 좋은 종목에서 저와 함께 복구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금량도 가까이 봐볼까요? 금량? 이거 제가 4월 12일 음봉 떨어진 날에 여러분들한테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신 분들은 제가 이 다음날 갭하락하면서 반등 구간이나 이 바로 다음날 반등 구간에 이런 구간에 일단 전부 다 매도 처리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한테 제 말을 잘 따라오신 분들은 이런 구간에서 바로 이제 탈출을 해서 이런 급락을 맞지 않으셨겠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런 구간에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그쵸. 바로 이런 구간은 매도채 구간도 아니고 손절채 구간도 아니다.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이제 평균 단가를 세게 낮춰서 이런 반등 구간에 탈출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신규 진입을 해가지고 이런 구간에 수익을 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 이거 앞에 강력한 거래대금을 동반한 지지 라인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5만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 자리고요. 자, 얼마나 기술적으로 완벽한 자리입니까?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저의 의견은, 저의 관점은 뭐였냐? 요약을 하자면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수익을 내라, 이거였잖아요. 그쵸? 그럼 이런 구간은 뭐죠? 이런 하락 구간은 바로 대응을 안 하셨던 분들이 그런 하락폭을 온몸으로 맞으면서 고통을 인내해야 했던 그런 힘든 시간들입니다. 이런 거 맞을 필요가 없다, 그거입니다. 아시겠죠? 저와 함께 이런 좋은 종목, 칩센 미디어 같은 좋은 종목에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제가 이거 5월 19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었고, 이런 갭을 메우는 구간에서 잡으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거 수익이 얼마입니까? 지금 수익이 얼마나 났나요? 좋잖아요. 이런 걸로 통해서 수익을 내라고요. 아시겠죠? 제가 항상 좋은 종목과 좋은 자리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저와 함께 공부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고 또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금량 같은 곳에서 이제 손절친 그런 금액들을 전부 다 복구도 하시고 새 출발을 해서 수익을 점차 점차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인 팜스토리를 한번 봐볼게요. 팜스토리. 팜스토리 이거 엄청 대단했던 종목이죠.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일단은 그럼 팜스토리라는 이 대단했던 종목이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부터 간단하게 봐볼게요. 자, 얘네는요, 이게 다트에서 제가 검색한 내용이고 사업의 개요이죠. 얘네는 사료도 만들고요, 육가공에서 도축도 하고 도축 제품을 제조도 하고 판매도 합니다. 그리고 양돈 사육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가검사업부에서 이제 닭고기 쪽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사료도 하고 뭐 이제 고기 쪽 막 이렇게 가공식품 알죠? 뭐 이렇게 소세지나 뭐 이렇게 닭고기 같은 거를 여기 보면 마니커 FNG 이런 데다가 이제 파는 거죠. 팔아서 이제 마니커 FNG 같은 곳에서 이거를 제대로 가공을 해서 소비자에게 파는 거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차원적인 작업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아시겠죠? 도축하고 뭐하고 뭐 담고 포장해서 어디에다가 뭐 납품하고, B2B죠. B2B 대부분. 자, 일단은 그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뭐예요? 식량, 사료 관련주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과거에 이런 거래대금 보세요. 얘는 진짜 거래대금 미쳤어요. 여기도 보면은 이게 작아 보이죠? 거래대금이 무려 3,800억, 막 4,500억 올랐다 하면은 3,800억, 막 3,800억, 여기는 언제요? 8,100억. 이 진짜 거래대금이 엄청난 종목입니다. 얘가 끼가 좋아요. 끼도 좋고 거래대금도 좋아서 아주 진짜 난다 긴다 하는 시장 참여자들이 그냥 여기서 다 노는, 얘가 상승할 때 다 여기서 노는 그런 종목입니다. 엄청난 종목이에요. 이게 지금 봉이 작아 보이죠, 여러분들? 봉 하나에 보시면은 29.8%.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가고요. 올랐다 하면 21.75%, 이 보시면은 24.83%, 27.69, 상한가, 뭐 상한가요? 다 그래요. 다 그래요. 자, 근데 과거에 이런 상승 파동 때 어떤 뉴스들로 올랐었는지 한번 봐볼게요. 바로 팜스토리가 폭염으로 인해서 곡물값이 상승을 해서 이제 그 러시아의 대규모 곡물 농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이 되어서 과거에 이렇게 올랐었습니다. 이렇게 올랐었고, 그 다음에 이럴 때죠. 이럴 때 이제 그 폭염 관련해가지고 올랐었고요. 폭염 관련해서 곡물 가격 상승으로 해서 올랐었고, 이때 상한가는 왜 갔었느냐 하면은 바로 코로나 치료제 이슈로 해서 뜬금없이 올라버립니다. 팜스토리 코로나 치료제 이슈 속 계속 강세 이렇게 있는데, 얘가 왜 강세느냐? 팜스토리는 이지홀딩스라는 회사와 50대 50 비율로 보유한 이지유에스에이죠. 이지홀딩스, 이지그룹이 이제 이지그룹의 그 미국 회사인 거죠. 이지유에스에이가 78%의 지분을 갖고 있는 EN 인베스트먼트에서 투자한 뉴로보 파마슈티컬스의 코로나 치료제 에나001의 임상 topline 데이터 발표가 임박했다는 소식에 갑자기 코로나 관련주로 해가지고 뜬금없이 상한가에 강력하게 굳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코로나 관련주로도 한번 엮였었고요. 자, 이때는 뭐죠? 그렇죠. 2022년도 이때는 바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했기 때문에 국제 곡물이 다시 가격이 치솟는 거죠. 폭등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날 팜스토리가 대단한 끼를 보여주면서 전고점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3,500원 라인이죠. 3,500원 라인. 이런 라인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상한가에 굳히게 되고, 그 다음 날까지도 연상한가에 가서 이만큼씩 가버립니다. 엄청 끼가 좋았죠. 봐보세요. 상한가. 갭 10% 뛰어서 또 상한가. 그리고 7% 뛰어서 또 19%까지 상승. 아주 엄청났던 종목입니다. 이건 저도 여기 매매를 했던 기억이 많이 납니다. 이걸. 그랬던 종목이고, 이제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얘는 딱 봐도 이러한 이 정석적인 round figure 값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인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렇죠? 이런 라인도 보시면은 1,500원 라인 지지하고 나서 2,000원 뚫고 2,500원 맞고 내려왔다가 2,000원 라인에서 또 놀다가, 그쵸? 다 이런 구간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2,000원 지지하고 나서 2,500원 또 뚫으니까 어떻게 돼요? 3,000원 터치하고, 그 다음에 다시 2,000원 내려왔다가 또 3,000원 터치하고, 그쵸? 굉장히 이게 정석적으로 이런 round figure 값의 안에서 논다. 2,000원 터치하고 3,000원 뚫으니까 3,500원 갔다가 3,500원 뚫으니까 그냥 무정 상승해버리죠. 그 다음에 끝까지 추세 우하향 하다가 1,500원 한번 맞고 1,500원 한번 더 맞고 쌍바닥 찍고, 지금은 어때요?
이 2,500원까지 올라왔다. 결론은 뭐느냐? 지금 이 2,500원 라인, 예전부터 있었던 이 2,500원 라인을 계속 try를 하고 있죠. 그렇죠? 여기 앞에 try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1,500원 라인까지 해가지고 이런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주식이다. 이 바로 팜스토리라는 회사가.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최근에 여러분들, 최근까지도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격렬하게 전쟁을 하고 있죠. 전쟁이 끝날 기미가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수도 최근에 계속 빠지고 있고, 며칠 동안 빠지고 있고, 지수를 보시면은 이렇게 쌍봉을 그리고 살짝 죽는 느낌이죠. 지금 쌍봉 맞고 내려올 만한 느낌이죠. 그쵸? 그러니까 당분간은 또 지수 하락이 유지가 될, 하락 추세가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식품 관련주, 그리고 사료 관련주, 그러니까 식량 관련주죠. 그래가지고 그런 걸로도 국제 이제 곡물 가격에 상승하면은 얘도 똑같이 이제 오른다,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것과는 또 별개로 얘가 지수가 하락할 때 헤징 역할을 하면서 또 오르는 경향이 있죠. 이 사료 관련주들이요. 그쵸? 아시죠, 다들? 그런 와중에 지금 다른 사료주들도 번갈아 가면서 상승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물론 얘도 상승을 얼마 전에 했었어요. 이게 지금 작아 보이지만 이게 한 봉 하나에, 양봉 하나에 20몇 퍼센트까지 상승했던 봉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2,500원을 뚫으려고 돌파를 계속 돌파 시도를 하고 있죠. 제가 볼 때는 이런 라인에서 상승 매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여기 이 매집 구간을 이렇게 뚫는 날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렇게. 언젠가 얘가 또 한번 대장합니다. 대장하면서 팜스토리가 빵 뚫는 날이 있어요. 그럼 얘가 또 도전을 막 하겠죠. 3,000원 라인, 3,500원 라인 도전을 하러 가겠죠. 자, 그러면은 식량 테마 중에 돌아가면서 대장이 지금 나오면서 상승하고 있는데 얘는 아직 대장을 못했고 상승이 나오기 전이다. 그러면 얘는 우리가 유리한 가격에서 잡아보면은 얘는 좀 끌고서는 이렇게 가볼 수 있는 거예요. 상승할 때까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영상이 끝난 뒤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셔야겠죠? 왜? 유리한 가격대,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손절 가격 해가지고 이거 세 개 전부 다 받아보셔야겠죠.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팜스토리는 워낙 보신 바와 같이 이제 거래 대금도 빵빵 터지고 오를 때도 시원시원하게 올라줘요. 그러다 보니까 좀 믿을 만한 주식이죠. 여기 테마주 안에서도 신용이 많이 가는 그런 주식입니다. 또 제가 아끼는 주식이기도 하고요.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 팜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팜스토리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